명목, 이들의 명목은 행정대집행이라고 하는데 행정대집행의 허점이 어떠한 법률에 위반하지 않은 상태여야만 되는데 어떠한 법률이 우리는 집회 신고한 법률이 정정당당하게 있습니다. 최고 일 인당 삼천만 원, 최고 오 년에 오 년에 징벌에 처해질 것입니다. 우리 지킴이들이 영상을 다 기록해서 일일이 모든 분들한테 청구를 할 테니 고소고발을 할 테니 각오하시기 바라오며 정말로 무엇 때문에 하는지 알아서 판단해 주십시오. 우리는 정의와 진실을 위해서 나라를 위해서 하고 있는데 반역에 하수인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. 이상입니다.